박서 그리고 8K입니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거 그 대진표를 이제 top 8이 가까워져 오기 때문에 정리를 한번 할 텐데 지금 일본 선수들이 top 8에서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어요.
네. 오늘 OnlineWarrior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여러 가지로 좀 부담이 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됐네요.
네. SASAMO 스트리트 그리고 자베스입니다. 박서 그리고 8K 만나보죠.
아무래도 필드전은 자베스 선수가 좀 더 쉽게 풀어갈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나오긴 할 텐데
예예.
8K 무적기도 불안한 부분이 있어서 몰리면은 어려워지는 건 똑같습니다. 다른 캐릭터랑.
맞습니다.
아무래도 중거리에서는 자베스 선수가 좀 편하게 중손으로 견제를 하고 있네요.
예. 스트레이트.
SASAMO 선수가 스트레이트를 약으로 안 써요.
네.
보면은 중이나 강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카운터가 나면은 위험하거든요.
자, EX 게이지 하나 써서 잡기까지 연결해주고 있는 SASAMO 스트리트.
구석까지 잘 몰았고요.
예.
그렇죠. 확정이죠. 방금 같은 상황은.
촥. 어우.
턴펀치.
방금 A시지 않았나요?
예예.
예.
소리가 에이 이랬어요.
예.
잡기 마무리.
약발 잡기. SASAMO 스트리트가 첫 번째 세트, 첫 번째 라운드 먼저 가져옵니다.
네. 박사의 파이널 턴펀치는 39초 이후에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그 전까지 턴펀치가 안 나왔다면 의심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예.
자, 계속해서 주입 시도하고 있는 자베스.
스트레이트.
그러니까 박스의 기본적인 운영법이 이제 스트레이트로 가드 데미지를 쌓으면서 중거리에서 뭐 이런 식으로 punish를 노리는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예.
지금 그런 플레이 자베스 선수가 지금 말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에서 트리거 켜주고 있는 자베스.
트리거 맞춘 이후에도 사실 강발이냐 잡기냐 약간 이런 이지선다가 성립할 수가 있는데 완벽하게 구석이 아니었기 때문에 좀 이지선다 걸기는 어려웠고요.
예. 그렇습니다. EX 게이지 하나 쓰고 바로 슈나이더.
아, 질렀어요.
SASAMO 스트리트가 아무래도 상당히 유리해 보이는 상황이긴 한데요.
맞습니다. 이거 계속 가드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reversal로 나왔고요.
네, 중발 게이지 하나 써서 shift 브레이크로 밀어내고 있는 SASAMO 스트리트.
아직까지 자베스 선수가 트리거를 유지하고 있긴 하지만 트리거로 뭔가
보여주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흐른 뒤였습니다.
예.
약속을 커트하면서 SASAMO 스트리트 선수가 첫 번째 세트 먼저 가져옵니다.
초중반에 박서의 견제에 너무 많이 당하다 보니까 중후반에 8K 폭발력을 내기에는 이미 거리도 많이, 많이 멀어져 있고 그리고 데미지를 뽑기에도 박서와의 근접전 자체가 좀 쉽지 않아요.
네.
상황을 만들기도 어렵고요.
약발 중발 던져놓고 V스킬이 터질 때가 됐는데 예.
같이 맞아서 일단 사라졌습니다.
강손
앉아중손도 좀 신중해야 되는 게 앉아중손을 앉아중손으로 punish 할 수 있는 상황도 나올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다시 한번 스트레이트.
아, 점프? 야, 폭발.
잡기로 연결. 자베스 중발. 다시 한번 중발.
이렇게 계속 두들기고 있어도 SASAMO 선수가 확실하게 빈틈이 있으면 reversal 쓰면서 나올 수 있거든요.
좋아요. 트리거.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 데미지 많이 들어가요.
자, 한 번 더 비스크 트리거.
자풀. 오!
잠깐!
SASAMO 스트리트!
잠깐만요. <laughs> 사고가 터졌거든요.
이것이 바로 턴펀치다.
그러니까 이게 카운터로 맞아서 튕긴 것 같아요, 마지막에는.
와우. 강손.
자, 대시 대시 지금 자베스 선수 멘탈 잡아야 됩니다. 스크류 스매시 대공 깔끔하고요.
이거 자베스 선수 이러다가 진짜 멘탈 터지고 게임 터지고.
그러니까요.
촥 촥.
아, 잡기는 또 피해주고요.
오. <laughs> 아니 이 턴펀치 모으고 있다라는 거를 알고는 있을 거예요.
펀치가 아니. 네.
강손
자, 리셋 트리거까지.
트리거. 네.
안전한 선택이죠.
던져놓고요. 한 번 더 할 수 있다.
프레임 트랩으로
슈나이더.
스트레이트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예.
중발.
이거 욕심 안 내나요? 아, 리셋?
방금은 약간 뭘 노리는지 명확하지 않았던 상황이거든요.
네. 아, 아니.
오우, 야! 마무리 안 됐어요. 마무리 안 됐어요.
자베스 선수 이거 가져가야 됩니다. EX 게이지 상황 훨씬 유리하거든요.
대시 중발 중발.
가드 데미지만 조금 더 줄 수 있다면.
이거 가뎀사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해볼 수 있거든요.
네. 아, 근데 지금 reversal 게이지가 하나 있어서 약간
이야! 자베스 선수도 경제 살리면서 아주 좋은 선택. 공중쏴.
야, 마지막에 진짜 아슬아슬했어요. 손이 만약에 닿았으면은 큰일 날 뻔했는데.
네.
스크류?
대시.
공대공.
백 점프 약발이 상당히 좋네요. SASAMO 스트리트. 그리고 항상 주의해야 되는 거 턴펀치.
맞습니다.
어쨌든 모으고 있다라는 걸 이제 눈치를 챘을 만한 타이밍이에요. 자베스 게이지 3개 다 가지고 있고 활용은 못 해주고 있습니다.
게이지 하나. 스트레이트. 항상 주의해야 됩니다. 언제 나올지 모른다.
그러니까 쏠 수가 없어요. 지금 뭔가를 쏴야 되는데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리 조절이 SASAMO 스트리트 선수가 너무 좋아요.
이거 턴펀치 한 번이면 마무리되는 체력까지 오긴 했거든요.
네, 자베스가 좀 답답한 상황이긴 한데 기회 보자!
와, 같이 맞았어요.
마무리 EX 스트레이트 SASAMO 스트리트! 다시 한번 턴펀치 적중하면서 저거는 같이 맞아도 돼요.
그러니까 트리거를 쓰는 순간 같이 맞는 걸 알고 있었던 거죠.
네,
캐릭터에 대한 공략이 돼 있다. 턴펀치를 맞출 준비가 되어 있는.
SASAMO 스트리트였습니다.
예.
와우, 대단합니다. 자, 이렇게 SASAMO 스트리트 선수가 자베스 선수에게 승리 가져오면서
네.
이렇게 되면 SASAMO 스트리트가 또 8강 진출이고, 야, 지금 다음 경기 또 앞두고는 있는데 저희가 잠깐 브라켓 볼까요?
네. 네, 지금 8강 대진표입니다.
암페러와 NL 선수가 만나게 됐고, 시토네와 야나이 이제 winner semifinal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노블 캐티드럴 선수랑 리자드 선수 맞붙게 됐고, SASAMO 스트리트와 굽니 선수 이렇게 돼서
네. 자, 잠깐만요. 한, 한, 일, 일, 한, 일, 한, 일, 한, 일.
한 1 1 한 1 한 1이네.
<laughs> 뭐지?
<laughs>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죠?
뭐죠 이게?
네.
<laughs> 예, 그렇게 됐습니다. 자,
<laughs> 재밌는 결과가 됐네요. 8강이
네. 참.
기가 막히게 또 밸런스가 이렇게 조절이 되네요.